역이라 그랬죠. 주나라의 역. 하은주에서 주나라예요. 주역은 주나라의 역. 자, 주역은 공자의 주석문인 10익. 10익이 뭐뭐가 있느냐면 단전에 상하. 그러니까 주역이 상경, 하경으로 나눠준다 그랬죠. 상경은 천도를 의미하고 하경은 천도를 그 중심으로 한 인도를 얘기한다 그랬죠. 사람의 도. 그 다음에 단전 상하, 상전 상하, 계사전 상하, 문헌전은 건괘하고 곤괘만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문헌전을 나눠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설괘전, 서괘전, 잡괘전 이렇게 해서 10개를 12기라고 하고 이걸 다 합쳐서 역경이라고 불리며 사서 삼경 중에 하나로 유교의 최고 경전이다. 그래서 주역은 그 경전이기 때문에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씩 읽으셔도 좋아요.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읽어도, 예, 그게 하나의 경전이니까 경이 있듯이 읽으시면 좋으셔요. 뭐 성경이 있듯이 아니면 불경이 있듯이 그대로 읽으시면 이렇게 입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그것도. 예. 역의 8개는 태호 복희씨가 창작했다고도 하며 8개에 또 8개를 거듭해서 64개로 이루어진 것이다. 8개와 64개는 모두 복희씨 창작이라는 설이 있는가 하면 64개는 신농씨의 저작이라는 설도 있고 문왕의 저작이라는 설도 있으나 문헌상 확실한 증거는 없다. 주나라에서 주역이 크게 흥한 것은 은나라는 주로 조상신을 받던 반면 주나라는 보다 폭넓은 비인격적인 신은 하늘을 중심으로 놓고 하늘로부터 지배의 정통성을 승인받는 천명론을 수립했기 때문이다. 주역은 상경과 하경으로 구분되고 상경은 1건괘에서 시작해서 32개까지 모두 30개의 괘로 구성되어 있고 하경은 31번 함괘에서 시작해서 64 미제괘까지 34개로 구성되어 있다. 자, 상경은 뭐라 그랬어요? 하늘의 도. 하경은 인간의 도. 주역의 핵심 주제는 천도를 따라 인도를 확립하는 것이다. 그래서 쭉 이제 내려오시고요. 그 다음에 64괘는 한 괘가 6효로 되어 있고 64 곱하기 6 하면 몇 회요? 384효. 그죠? 64괘 384효는 천지만물에 해당되고 천지만물이 시시각각으로 변화함과 같이 역사의 64괘 384효도 이와 같이 천변만화한다. 자, 한 괘를 뭐라 그랬어요? 대성괘. 그죠? 하괘. 대성괘라서 하괘랑 뭐랑 나눠진다 그랬죠? 이거를 뭐라 그랬어요? 하괘. 위에 건요. 상괘요. 그죠? 그리고 요거를 소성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소성괘. 소성괘가 모여서 뭐가 되는 거예요? 대성괘가 되는 거죠. 이거 이제 이거 하나가 대성괘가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소성계에선 여기는 뭐라 했어요? 지, 그죠? 천, 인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소성계 하나에서도 지, 천, 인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육효 자체는 뭐라 그랬어요? 여기가 지고요. 그죠? 위에가 천, 여기가 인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아래에 있는 걸 뭐라 그래요? 제일 아래에 있는 걸, 괘를. 제일 아래에 있는 효를 초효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있는데 여섯, 육효가 있는데요. 여기는 1효라고 안 하고요. 제일 밑에 있다 그래서 이제 말을 구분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초효라고 얘기를 해요. 초효. 두 번째 있는 건 2효. 세 번째 있는 건 3효. 네 번째는 4효. 여기는 5효. 제일 위에 있는 건 6효라고 안 하고 상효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기존에 나와 있는 6효랑 혼동이 될 우려가 많기 때문에 제일 위에 있다 그래서 상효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음양으로 나뉘어지니까 양으로만 되어 있는 건 뭐라 그랬어요? 초, 구. 그죠? 9, 2, 9, 3, 9, 4, 9, 5, 상, 9 이렇게 되겠죠? 양으로만 되어 있는 건. 그 다음에 음으로 되어 있는 건요. 곤계가처럼 순음으로만 되어 있는 건 어떻게 얘기를 해요? 초, 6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6, 2, 6, 3, 6, 4, 6, 5, 3, 6 이렇게 되겠죠. 그럼 섞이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뭐 이런 식으로 섞였다. 그럼 여기는 뭐가 돼요? 초 6이죠. 여기는요. 9, 2, 9, 2. 그죠? 여기는요. 음이니까 6, 3. 여기는요. 9, 4, 9, 5, 3, 6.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음은 6이라고 명명하고요. 양은 9라고 명명한다 그랬어요. 자, 그게 이제 1페이지 얘기고요. 지금 설명을 안 들으신 분 때문에 다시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자, 초효는 뭐라 그랬어요? 지위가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지위가 없는 백성의 자리라 그랬죠. 초효는 지위가 없는 백성의 자리고, 상효는요. 역시 마찬가지로 지위가 없어요. 그 대신 여기는 뭐라 그랬어요? 상효는 상황이나 아니면 은퇴한 현인 군자나.
은퇴한 고위공직자나 이렇게 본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상효하고 초효만 지위가 없어요. 그 다음에 2효는 지방 관리라 그랬죠. 그 다음에 3효는 지방과 중앙을 연결해주는 관리. 그 다음에 4효는요, 국무총리. 이 정도 되죠. 장관, 국무총리. 5효는요, 왕. 이렇게 된다 그랬죠. 지위로 보면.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요게 지금 그 위치가. 그러니까 4효는 대신의 자리고요. 그러니까 지위가 없는 자리는 초효랑 상효가 지위가 없어요. 그 다음 이제 주역에서 중요한 건 응관계를 중요하게 본다 그랬어요. 그래서 초효는 누구랑? 하괘의 초효는 상괘의 초효랑 응이 된다 그랬죠. 이렇게. 그 다음에 하괘의 2효는 상괘의 5효랑 응이 되고요. 하괘의 3효는 상괘의 상효랑 응이 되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거는 지금 양하고 양하고 양이 다 있는 건 응이 된다 그랬어요? 안 된다 그랬어요? 원래는 안 된다 그랬죠. 근데 간혹 의로, 뜻으로 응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의로. 그 다음에 이 곤음계도 어떻게 돼요? 이것도 응이 안 되죠. 이건 전혀. 음은 응이 거의 안 돼요. 간혹 한두 효에서 되는 경우는 있어요. 괘에 따라서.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응이 어떻게 되나요? 이건 응이 되죠. 이렇게. 여기는 초효는 음이고 사효는 양이니까 응이 되죠. 음하고 양이 만나는 게 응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효하고 5효는요? 안 되죠. 3효하고 상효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응이 되는 건 초효하고 사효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응이 돼서 좋은 경우도 있고 오히려 저번에 말씀드렸죠. 묶여갖고 오히려 일이 진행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응이 다 좋은 거다라고 보시면 안 되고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이래요. 그 다음에 역은 뭘 중요시 한다 그랬어요? 제일 중요한 게 중이라 그랬어요. 그죠? 중. 중. 중한 사람은 궤에서 중에 해당하는 건 2효하고 5효만 중에 해당한다 그랬죠. 2효하고 5효. 여기가 중이에요. 벗어났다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초효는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홀수는 1, 3, 5는요. 뭐가 다 있어야 돼요? 양이 있어야 자기 자리라 그랬죠. 1, 3, 5는 양이 자기 자리예요. 1, 3, 5는. 양이 자기 자리. 그게 뭐라 그랬어요? 당위라 그랬죠. 자기 자리에 앉아있다. 그 다음에 음은요. 2, 4, 6이 자기 자리죠. 음은 2, 4, 6에 있어야, 상효에 있어야 자기 자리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돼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 이러면 초효는 이게 지금 초 6이죠. 이거는요. 9, 2, 6, 3, 9, 4, 9, 5, 3, 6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는 지금 양이 앉아 있어야 될 자리에 음이 앉아 있죠. 그럼 이건 뭐라 그랬어요? 부당위. 자기 자리가 아니다. 그 다음에 2효는요. 음이 앉아 있어야 되는데 양이 앉아 있죠. 그러니까 얘도 부당위. 3효도 마찬가지예요. 양이 앉아 있어야 될 자리에 음이 앉아 있죠. 이것도 부당이에요. 그 다음에 4효는 음이 앉아 있어야 될 자리에 양이 앉아 있죠. 그러니까 얘도 부당이에요. 5효는요. 양이 앉아 있어야 될 자리에 양이 앉아 있죠. 그래서 얘는 당위가 되는 거죠. 자기 자리에 앉아 있다. 제대로. 그 다음에 상욕은요. 음이 앉아 있어야 될 자리에 음이 앉아 있으니까 얘도 자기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당위예요. 이런 건 나중에 이제 당위 부당위는 어떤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느냐는 나중에 다시 이제 괘마다 효마다 또 그게 의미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이러기 때문에 그때 이제 설명 다시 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자기 자리에 앉아 있고요. 당위에 앉아 있고 이호니까 가운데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해석한다 그랬어요? 중하고 정하다. 중정하다. 그죠? 중정하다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얘는 자기 자리에 앉아 있어서 중하고 정하다고 얘기하죠.
근데 얘는 지금 중정한데 얘는 중정한가요? 자기 자리가 아니죠. 그러니까 자기 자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중하긴 하지만 정하지는 않다. 그래서 주역은 중을 더 중요시한다. 왜? 얘도 지금 자기 자리에 앉아 있잖아요. 그죠? 정위잖아요. 그렇지만 중하진 않잖아요. 이해하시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얘도 지금 자기 자리에 앉아 있긴 하지만 중하진 않죠? 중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주역은 중이 더 중요한 거예요. 중을 제일 쳐요. 그래서 해석도 거의 다 뭐 중을 벗어나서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나와요. 그래서 2효하고 5효가 좋아요. 그러니까 효사 말들도. 근데 이제 5효는 어디에 해당하는 사람한테 더 좋아요? 일반인은 나쁘고요. 왕이니까. 고위공직자나 그런 직책에 있는 사람한테 좋고요. 그러니까 일반인 우리 같은 백성들은 2효가 나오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자, 그건 쭉 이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읽어 뒤에 보시면 되고요. 3페이지로 넘어가시면 두 번째 문단이요. 저 뒤에 오신 분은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못 드린 게 세 분은 저번에 들으셔갖고 조금 중복된 게 한번 그냥 읽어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으세요. 예. 주역은 왕 통치자를 위해서 쓰여진 책이므로 왕의 입장에서 주역을 읽어야 한다. 주역은 중국 주나라 왕조의 통치 방도를 기록한 책이며 주나라 왕실을 위기에서 구제하기 위해서 저술되었다. 그래서 제일 잘 맞는 건 고위공직자들이나 이런 분들이 점친거에 제일 잘 맞아요. 아주 가장. 이제 그런 걸 우리가 일반적인 점사에 이제 어떻게 쓸 것인가는 이제 그래서 그걸 공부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쭉 이제 그냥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읽어보시면 되고요. 4페이지 넘어가시면 이제 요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이제 동요가 있다는 얘기가 있고요. 동요가 없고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동요가 없다는 얘기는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무동이에요. 아무것도. 움직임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그냥 단사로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동요가 이제 이렇게 하나 나오면 이렇게 저다 점을 찍어요. 이건 동요다. 움직였다. 표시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요 효사말을 기준으로 해서 해석을 하시면 돼요. 물론 이 효사말을 기준으로 해석할 때도 단사는 해석해야 돼요. 단사를 기준으로 하고 효사하고 같이 해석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동요가 두 개 나오면 이렇게 두 개 나왔다. 그러면 3효 먼저 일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4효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다른 분들은 이제 하나만 동해도 변계를 보고 뭐 두 개 동해도 변계를 보고 이러는데 저희는 그렇게 안 배웠고요. 실증을 글쎄 해봐도 그렇게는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러니까 하나 동하면 그냥 이 효사말 읽고요. 그 다음에 두 개 동하면 1번 요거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거 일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세 개가 동할 때가 이제 문제예요. 세 개 이상 동할 때. 세 개 이상이 동하면 1번, 2번, 3번 일어나고요. 마지막 결론은 자, 양이 동했으니까 양이 움직이면 뭘로 변해요? 음으로 변하죠. 그러면 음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걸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양이 동하면 음으로 변하니까 이렇게 움직임을 표시하고요. 양이 동하면 음이 변하니까 음으로 변하니까 이렇게. 그래서 마지막은 이걸로 결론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제 이거는 하시면서 자꾸 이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지금은 이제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실 테지만 일단은 이제 저희는 그 점단의 관점을 이런 식으로 본다는 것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 다시 한번 읽어 보시고요. 오늘은 이제 건계를 할 건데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는 작계법을 해야 돼요. 작계법을. 그럼 이제 이게 동요가 어떻게 나오나 이걸 이제 알아야 되거든요. 작계법. 작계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요 두 분한테는 설명을 드렸는데 천을 뜨셔갖고요. 안에는 빨간색, 밖에는 검정색. 이걸 하나 만들어, 이거 천 하나 만드셔야 되고요. 요거. 그 다음에 주머니 요런 식으로 해서 안에 이건 빨간색 들어간 거예요. 주머니 요런 식으로 하나 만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산대는 지금 이게 없으니까 긴발 좋은 거 사가지고 그 실 풀러갖고 50개 갖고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은 있으시면 갖고 오시고 없으시면 안 갖고 오셔도 돼요. 이 통은 그냥 여기다 놓고 그냥 하면 되니까. 예. 요거는 50개.
지금 보자기는 사이즈가.
사이즈는 원래 정해져 있는데 그냥 요새는 그냥 우리가 그냥 우리 편한 대로 해요. 그냥 자기가 크게 하고 싶으면 크게 하시고 그냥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했으면 좋겠다. 한 요 정도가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쓰기는. 이거 원래 사이즈는 있긴 있어요. 예. 그냥 요런 사이즈로 해서 그냥 쓰시면 돼요. 이거는. 근데 그렇게 해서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주사위 3개. 주사위 3개. 그 다음에 100원짜리 동전 3개. 100원짜리 동전 3개. 1988년 거나 2000년 거 찾아서. 1988년은 올림픽이 있어서 그런 거고요. 2000년은 21세기 시작이라 의미 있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갖고 오세요. 그럼 작계법을 이제 다음 주에는 해야지 이제 아실 수 있으니까. 자, 이거 저번에 드린 건 단전하고 상전이 빠진 거고요. 오늘은 좀 자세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단전하고 상전을 집어넣었어요. 거기다. 건괘하고 문헌전하고 두 개 드려야 돼요. 문헌전하고 건괘, 예, 그렇게. 두 개로 따로따로. 예. 자, 문헌전은요, 공자가 썼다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공자 이전부터 그 전해오던 말들이 있어서 공자가 그걸 정리했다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근데 거의 그런 쪽으로, 그러니까 공자가 쓴 게 아니라 그 전에부터 쭉 내려오던 걸 공자가 다 집대성에서 정리해놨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런 쪽으로 이제 해석을 더 많이 해요. 그래서 문헌전은 건괘하고 곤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그 문헌전을 갖고 왔거든요. 그 다음에 단전까지 다 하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단전은 그냥 해석하고 의미 파악하는 것만 하고요. 저런 이제 상전 다 쓰긴 하거든요. 점에 다 쓰긴 하는데 그 상전 위주로 많이 할게요. 그러니까 그 주역 원래 그 원본하고 상전하고요. 상전하고 단전은 다 누가 아까 해놓은 거라 그랬어요. 공자가 설명을 부과시켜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그 주의 선생은, 주자 선생님은 이거 단전 상전 다 빼고 그냥 원본 갖고 그냥 해석을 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는 거고요. 그다음에 나머지 선생님들은 단전 상전을 다 이렇게 첨가를 해서 해석을 하니까 또 점에도 단전 상전을 빼놓고 저기 해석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단전 상전을 거기다 집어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단전 상전까지 넣으면 조금 시간이 좀 더 이렇게 delay 될 수는 있어요. 천천히 갈 수는 있어요. 근데 좀 알아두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거기다 넣어놨거든요. 네. 일단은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보자고요. 1번 건괘 건의천. 문헌전 말고요. 그냥 건괘. 1 건괘 건의천.
1건괘 건의천.
예, 건원형 이정.
건원형 이정.
예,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단활,
단활.
대제 건원,
대제건원.
만물자시,
만물자시.
내 통천,
내통천.
운행우시,
운행우시.
품물유형,
풍물유형.
대명종시,
대명종시.
육위시성, 시성,
유위 시성
시승 육용,
시승육용 이여천
이어천, 건도변화,
건도변화
각정성명,
각정성명
보합대화,
보합대화 내이정
내이정, 수출서물,
수출서물
만국함령.
만국함령
예. 함령 다 받아 쓰셨죠? 네. 영, 편안할 영자. 자, 상활,
상활
천행건,
천행건 군자이
군자이, 자강불식.
자강불식
예. 자, 초구, 잠용물용, 잠용물용, 상활, 잠용물용, 양재하야,
초구 상활 잠용물용
양재하야. 구이, 혈용재전, 이견대인,
구이 혈용재전 이견대인
이견대인.
이견대인
자, 상활, 혈용재전, 덕시보야,
상활 혈용재전 덕시보야
보야. 구삼, 군자, 종일, 건건,
구삼 군자
종일, 건건, 석척약,
석척약
려무구,
려무구
려무구. 그 다음에 상활, 종일, 건건,
상활 종일 건건 반복도야.
반복도야. 그 다음에 구사, 혹약, 재연, 무구.